습니다. 어느 들판에 두 그루의 나무가 있었어요. 한 그루는 잎이 무성하고 커다란 키도 큰 큰 나무였습니다. 근데 다른 한 나무는 잎도 조금밖에 없고 키도 작고 가지도 연약한 그런 나무였어요. 그래서 이 작은 나무는요, 불평불만이 많았어요. 불평불만이 많았어요. 아우, 저 큰 나무 때문에, 요 큰 나무 때문에 내가 햇빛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내가 이렇게 키가 크지 않은 거야. 아우, 저 큰 나무 참 밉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그 나무들 옆에 나무꾼이 나무꾼이 지나가게 됐어요. 작은 나무는 나무꾼을 발견하고 말했어요. 나무꾼님, 도끼로. 여러분, 나무가 말한다고 이거 우아하잖아요. 예. 네. 나무꾼님, 저 큰 나무로 나무를 도끼로 좀 찍어서 잘라주세요. 그랬더니 나무꾼이 이렇게 보니까 그 큰 나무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도끼로 그냥 탕 내려쳐갖고, 그랬더니 옆에 있던 작은 나무가, 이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제 드디어 나도 키가 클 수 있겠구나. 그랬는데 여러분, 조금 있다가 이 작은 나무가 쓰러졌어요. 꺾였어요. 여러분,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사실 이 큰 나무가 그늘이 되어지고 그 세찬 바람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이 큰 나무가 없어지니까 그 나무가, 작은 나무가 쓰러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세상을 바라볼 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언제나 모든 것을 다 어떻게 바라봐요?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자기 조건과 환경을 바라볼 때 똑같은 조건과 똑같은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은요, 모든 것을 삐뚤어지게 바라봅니다. 원망 불평만 가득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본 동네는 이제 가버나움을 말하는 거예요. 가버나움에 예수님께서 돌아오셨어요. 그때 사람들이 침상에 한 사람을 이렇게 누워있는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냥 침상채로 데리고 왔어요.
근데 그 사람이 무슨 병에 걸려 있대요? 중풍병에 걸려 있어요. 여러분 중풍병 아시죠? 뇌경색, 그렇죠? 오늘날에도 이 중풍병은 불치병이죠. 한번 걸리면은 후유증이 남잖아요. 팔다리가 마비되거나 뭐 말을 제대로 못한다든가 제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 없다든가 이런 후유증을 남기는 아주 아주 무서운 병입니다. 이 무서운 병, 불치병. 여러분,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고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해, 안 돼, 나는 틀렸어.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냥 이 부정적으로 바라만 봤으면요, 이 중풍병자는 평생 그냥 그 침상에 누워 있은 채로 짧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예수님 앞에 나온 중풍병자와 그 중풍병자를 데려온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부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어떻게 바라봤어요? 긍정적으로 바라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능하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으로 주님 앞에 나왔어요. 여러분, 이것이 한마디로 오늘 말씀에 뭐라고 어, 표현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뭘 보셨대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긍정적인 생각, 곧 믿음으로 나오면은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긍정적인 믿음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마을 다리 밑에 남루한 옷차림에 구걸하는 거지 두 사람이 살고 있었대요. 그들이 사는 다리 입구 쪽에는요, 비석이 하나 세워져 있는데 그 비석은요, 그 다리를 짓는데 사람들이 십시일반 모아, 모였, 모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돈 낸 사람들, 헌금한 사람들 명단이 쭉 새겨져 있었습니다. 한 거지는요, 그 기념 비석을 보고서는 이렇게 이렇게 언제나 욕을 했습니다. 에이, 양심도 없는 놈들, 돈 많은 거, 돈 많은 것들이 이것 가지고 무슨 생색이야. 아이고, 이 <laughs> 쪼잔한 놈들, 막 그러면서 욕을 했대요. 그러나 다른 한 거지는요, 전혀 다르게 말했어요. 그래도 참 고마운 사람들 아닌가. 우리에게 그늘도 만들어주고 비를 피할 수도 있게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줬고 또 안전하게 사람들이 건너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줬으니까 얼마나 고마운 사람인가. 나도 언젠가 이 사람들처럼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돼야지 그랬대요. 그리고선요, 삼십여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다리 옆에 새로운 다리가 세워지게 됐어요. 그리고 그 앞에도 마찬가지로 뭘 세웠어요? 기념비석을 세웠어요. 기념비석을 세웠는데 거기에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새겨졌는데 그 새겨진 이름 중에 하나가 누구일까요? 맞아요. 좀 전에 긍정적인 말을 했던 그 거지, 그 거지의 이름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는 넝마주이를 시작해갖고 열심히 일해서 마침내 그 건재상 그걸 하게 되어서 부자가 되었대요. 여러분, 그러나 그 <laughs> 맨날 욕만 했던 그 거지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전히 그 다리 밑에 살고 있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도요, 긍정의 믿음으로 살아가면요 이렇게 놀라운 일을 이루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긍정의 믿음으로 살면은 어떤 일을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 꼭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부정적인 사람들이 나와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에게 뜻밖의 말씀을 하시죠. 뭐라고 합니까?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중풍자에게, 중풍병자에게 안심하라고 하면서 네 죄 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그냥 병만은 떠나가라, 아니면 그냥 아픈 부위에다 머리에다가 안수 기도해 주시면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죄 사함을 받으라 하십니다. 여러분, 무슨 이 중풍병자가 끔찍한 그런 죄를 저질렀길래 이런 말씀을 하신 걸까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무래도 주변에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모였겠죠. 그런데 그 중에 누가 있었습니까? 서기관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삼 절 말씀 보세요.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여러분, 그도 그럴 것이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이 우리 사람에게 있겠습니까? 예, 없죠. 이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은 누구에게만 있겠어요? 맞아요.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께만 있으니까 서기관들이 이 예수님께서 신성 모독하는구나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서기관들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서기관들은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연구하고 필사하고 또 가르치는, 한마디로 성경에 하나님 말씀, 여기서, 여기서 성경은 구약 성경이죠. 그 성경에 능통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성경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지 분명히 알았을 것이고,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이 구약 성경을 통해서 그들이 깨달았을 텐데, 더군다나 지금 이 예수님 앞에 이 서기관들이 있다는 것은 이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리고 예수님이 베푸시는 그 기적을 경험하고 싶으니까 이 자리에 온 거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무지했습니다. 그들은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시죠. 오늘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주님께서 악하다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면서 수많은 부정적인 생각을 나도 모르게 하고 있습니다. 안 돼, 못해, 어쩔 수 없어, 불가능해, 할 수 없어. 네, 제가 이렇게 찾아놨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부정적인 생각 많이 들죠? 이거는요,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도 가만히 집에 앉아 있으면은 몰려와요. 아유, 내가 왜 이 모양이냐. 아우, 나는 왜 이렇게 생겼지? 아우, 나는 왜 이렇게 돈도 없지? 아유, 우리 우리 아들내미는 왜 이 모양이지? 우리 딸은 아유, 시집도 못 가고 장가도 못 들고. 예, 이런 생각은요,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그렇죠? 그리고 주변에 누가 나한테 그런 말을 하면은 그 생각에 그냥 꼬리에 꼬리를 물어갖고 그냥 아, 이 부정적인 생각, 이 악한 생각은 계속해서 몰려옵니다. 여러분, 그 근본 이유가 뭐겠어요? 오 절 말씀 보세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에게 묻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야, 이 서기관들 참 못됐다. 이 서기관들 참 안 될 사람들이다. 아유, 이 서기관들 결국에 지옥에나 떨어질 그런 인간들이겠지? 그런 생각이 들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 악한 서기관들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볼 때 우리 주변에 참 못된 그 인간 있죠? <laughs> 직장 생활하다 보면은 있잖아요. 또 우리 집안에 집, 집안에도 가끔 있죠. <laughs> 네, 보면은 그 못된 인간. 그러나 여러분, 그 사람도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부정적인 죄악된 생각을 바꿔주기 원하셔요. 그래서 이렇게 묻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구원받는 것은 우리 사람의 노력과 힘으로 됩니까? 우리가 아무리 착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노력한다 할지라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뭐예요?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아멘. 그렇습니다. 죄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의 노력과 선행으로, 우리의 열심으로 구원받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절대 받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성인이라 할지라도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죄 용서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누가 하신다고요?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죄 용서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면은 죄 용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긍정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부정에서 믿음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악한 생각이 긍정으로 바뀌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네, 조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신데 <laughs> 여러분, 조시는 분 일어나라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일어나라는 건요, 부활 뜻하는 거예요. 부활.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어 있는 거 아시죠? 살아나라는 거예요. 살아나라는 거. 여러분, 우리에게 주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예수 믿고 거듭나라. 죄 용서 받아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거듭나셨습니까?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죄에서 자유하십니까? 그래서 부정에서 긍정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지난주에 제가 숨쉬지 못해도 괜찮아, 숨쉬지 못해도 괜찮아 라는 책을 읽었어요. 김온유 자매가 쓴 거예요. 김온유 자매는 열네 살 중학교 다닐 때 그저 단순한 감기 증상으로 병원을 찾았어요. 근데 막 기침이 계속되는 거예요. 기침이 계속돼서 병원에 갔더니 폐에 물이 찼대요. 그래서 아무래도 결핵이 의심된다고 결핵약을 구 개월 동안 먹었습니다. 또 이후에 폐에 혹이 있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수술해야 된대요. 그래서 어, 수술을 하려고 열었더니 혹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의료진이 폐에 물이 계속 찬다고 그러니까 물 차지 않게 붙이는, 폐를 뭐 붙이는 그런 수술을 했대요. 그런데 그 폐 공간을 막는 수술을 했는데, 근데 수술 후에 폐를 이렇게 붙여놨으니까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공뼈를 이용한 흉곽 재건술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게 인공적인 뼈를 이렇게 몸에 넣어놓으니까 염증을 일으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갈비뼈가 부러지고 척추, 흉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할 수 없이 계속해서 수술을 계속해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의사들이 아, 이건 숨을 못 쉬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이 숨을 제대로 쉬지, 여러분 숨을 우리가 쉬고 있으니까, 자유롭게 쉬고 있으니까 숨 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지만, 이 숨을 단 한순간에도 못 쉬면 어떻게 돼요? 죽는 거잖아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막 시한부를 계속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더 기가 막힌 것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모든 것이 다 뭐였는지 아세요? 오진이었대요. 오진. 나중에 다른 병원에 가서 알아보니까 성장기에는, 성장기에는 폐에 물이 찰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놔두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결국 김온유 자매는요, 오진으로 인해 온몸이 다 망가졌어요. 급기야 자기 자가, 자가 호흡마저 할 수 없어서 요즘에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엠부 아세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갖고 이렇게 숨을 불어 넣어주는 그런 기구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계속해서 이십사 시간 혼자 못하니까 자원봉사자들이 있대요. 그래서 자원봉사자들이 돌아가면서 그 엠부를 눌러가면서 지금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열여섯 살 이후에 병원에 무려 지금 이십여 년 동안 살고 있거든요. 병원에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진으로. 사실 그때 여러분 감기 걸리면은 병원 많이 가시죠? 근데 어떤 사람은 병원에 안 가기도 하죠?
그때 사실 안 갔으면은, 그냥 놔뒀으면은 그냥 남들하고 똑같은 평범한 삶을 살았을 텐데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래서 사실 죽고 싶을 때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 모든 어려움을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겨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비결이 뭐겠습니까? 사실 그녀는요, 모태신앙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머리로만은 잘 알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했겠죠. 모태신앙이었으니까 아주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니며 예수님의 십자가로 내 죄사함을 받았고 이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여러분, 이 이야기 몇 번 들으셨어요? 제가 아까 좀 전에도 했죠? 교회 다니면서 이 자매가 쓴 글을 보니까 한 백만 번쯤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요, 머리로는 많이 들었어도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정말로 이 하나님이 계실까? 예수님이 진짜로 이 세상의 구세주일까? 진짜 구세주가 아니면 사, 사기꾼이잖아요. 그녀는요, 하나님이 안 계시거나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확신했어요. 정말 그때는요, 지옥 같았대요. 사는 게 지옥 같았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근데 몸이 아프면은 뭐가 생각이 나겠어요? 죽음이, 죽음이 생각나잖아요. 근데 여러분, 죽음이 왜 두려운지 아시죠? 죽음 이후에 뭐가 있을지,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얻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김온유 자매는요, 병실에 있으면서 성경을 그냥 구약부터 창세기부터 구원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읽었어요. 하지만 성경을 읽어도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행하신 그 행적이 기록되어 있는 사복음서를 읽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의 하신 말씀, 그 말씀 하나하나가 자기에게 하는 말씀으로 들려졌고 그 말씀 하나하나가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성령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신 거죠. 그래서 그녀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모든 죄를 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만나니까 이 김온유 자매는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이루신 일들은 명백한 은혜고 기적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요, 현실이 막 지옥 같고 현실이 막 답답해도 이렇게 놀라운 긍정의 마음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주변에 너만의 그 특별한 이야기를 글로 써보지 않겠니 하면서 어, 책을 한번 써보라고 얘기를 했대요. 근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그냥 흘려버렸대요. 아유, 내가 무슨 책이야. 사실 책을 쓰고 싶지 않았대요. 몸이 완전히 지금 회복된 것이 아니고 여전히 병실에 있고, 그리고 원치 않은 그런 동정을 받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어요. 내가 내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면 부끄러울 수 있다. 하지만 내 삶 속에 내가 이루어낸 일들까지 부끄럽다고 하면 모두 모두 묻어두려는 것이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아, 맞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그리고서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글을 써내려갈 수 있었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니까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이 뭘로요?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쉽게 지나치는 것 중에 단연 첫 번째가 뭡니까? 맞아요. 이 죄 용서함의 복음입니다. 우리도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별로 큰 감흥이 없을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가장 큰 기적, 가장 큰 기적은 뭐예요? 예수 믿고 죄 사함 받고, 예수 믿고 죄 사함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그것이 가장 큰 죄, 그것이 가장 큰 기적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며 우리의 삶을 바꾸어 나가시는 거예요. 부정적인 나의 생각을 긍정으로 하나하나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진정으로 이 죄 용서의 복음을 경험한 사람은요, 달라집니다. 변화가 됩니다. 긍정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아멘. 중풍병자는요, 주님 말씀에 어떻게 해요? 순종하잖아요. 순종해서 그 자리에서 그냥 벌떡 일어납니다. 그리고 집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는요, 이렇게 완전히 고침받았어요. 죄 용서까지 받아서 이제 부정적인 것은 다 뒤로하고 긍정으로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팔 절 말씀 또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사람들은요, 그 모습을 보고 단지 두려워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니까 아, 이 사람들이 참 잘했다 그런 생각을 하시면 오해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사람에게 권능을 주셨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권능을 주신 게 아니잖아요. 끝까지 이들은 오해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이들은 죄사함의 그 복음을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단지 능력 행하는 사람으로 여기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분들이 참 많아요. 교회를 다녀도 제대로 하나님을 못 만난 사람. 왜 그러냐? 죄 용서의 복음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죄 사하는 권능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든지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 용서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예수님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 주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셔서 부정적인 나의 생각을 하나씩 하나씩 긍정으로 바꾸어 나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구경꾼으로 교회 다니지 마시고 진짜 놀라운 그 죄 용서의 복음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부정적이십니까? 긍정적이십니까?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부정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제대로 된 그 회개 그리고 제대로 된 죄사함의 복음을 경험하지 못했은 것일 수도 있어요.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나도 제대로 된 그 죄사함의 복음을 경험해서 부정이 아닌 긍정적인 믿음으로 나아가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갑시다.